60세 딸이 80세 어머니께 보내는 답장. 사랑하는 엄마, 편지 받고 한참을 울었어요. 아니, 지금도 쓰면서 또 눈물이 나네요. 환갑이 되어서도 엄마 앞에서는 여전히 울보 딸인가 봐요. 나 어떠해요? 엄마가 80이 되셨다는 게, 그리고 내가 60이 되었다는 게 아직도 실감이 안 나요. 엄마는 내 마음속에서 여전히 젊은 엄마예요. 새벽 일찍 일어나 가족들 밥 챙기시고 장 보러 가시고 빨래하시던 그 부지런한 엄마. 엄마, 먼저 말하고 싶어요. 엄마가 미안하다고 하신 그 모든 것들 전혀 미안해하지 않으셔도 돼요. 피아노 학원. 전 그때 피아노보다 엄마랑 부엌에서 감자 까면서 수다 떨던 시간이 더 좋았어요. 수학여행? 안 가서 서운했지만 그날 엄마가 해준 김치볶음밥이 얼마나 맛있었는지 아직도 기억나요. 엄마가 미안해. 수학여행 대신 맛있는 거 해줄게 하시며 계란 2개나 올려주셨잖아요. 대학 때 과외하면서 힘들었다고요? 아니에요. 오히려 그때 돈의 소중함을 배웠고 스스로 번 돈으로 엄마께 작은 선물이라도 살 수 있어서 뿌듯했어요. 엄마는 최고의 엄마였어요. 지금도 그렇고요. 엄마가 모르는 이야기들. 사실 엄마께 다 말씀드리지 못한 일들이 많아요. 중학교 2학년 때 엄마가 싫어 라고 소리쳤던 그날. 사실은 학교에서 친구들이 우리 집이 가난하다고 놀렸거든요. 엄마한테 화난 게 아니라 그런 현실이 너무 싫었어요. 그런데 그 화를 엄마께 풀었죠. 지금도 그때 생각하면 너무 미안해요. 첫 월급으로 엄마 옷 사드렸을 때 사실 나도 갖고 싶은 옷이 있었어요. 하지만 엄마가 새 옷 입고 동네 분들께 자랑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내 옷 10벌보다 더 기뻤어요. 우리 딸이 사준 옷이야 하시며 행복해하시는 엄마 얼굴이 아직도 눈에 선해요. 아빠가 돌아가신 후 밤마다 우시는 엄마 목소리를 들었어요. 엄마는 우리 앞에서는 한 번도 우신 적 없지만 나 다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더 열심히 살았어요. 엄마가 기댈 수 있는 딸이 되고 싶었거든요. 시집살이 힘들 때 사실 엄마한테 다 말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엄마 속상하실까 봐 괜찮아요 했죠. 그런데 엄마도 다 아셨죠? 명절 끝나고 친정 올 때마다 엄마가 많이 힘들었지? 하며 안아주실 때 그 품에서 얼마나 많이 울었는지 몰라요. 엄마 덕분에 배운 것들. 엄마는 나에게 인생의 모든 것을 가르쳐 주셨어요. 인내하는 법을 배웠어요. 힘든 시절에도 불평 한마디 없이 묵묵히 견디시는 엄마를 보며 나도 힘든 일이 있을 때 엄마도 견디셨는데 하며 버텼어요. 사랑하는 법을 배웠어요. 엄마가 우리를 사랑하신 그 방식 그대로 나도 내 아이들을 사랑했어요. 말보다는 행동으로, 희생으로, 그리고 기다림으로 용서하는 법을 배웠어요. 엄마는 늘 괜찮아, 다 지나가 하셨죠. 그 말이 얼마나 큰 위로였는지. 덕분에 나도 남을 용서하고 나 자신도 용서할 수 있게 되었어요. 감사하는 법을 배웠어요. 가난했지만 그래도 우리는 함께 있잖아 하시던 엄마. 작은 것에도 감사하시는 모습을 보며 나도 일상의 소중함을 알게 되었어요. 엄마, 치매 걱정하지 마세요. 설령 엄마가 나를 못 알아보신데도 나는 엄마를 영원히 기억할 거예요. 엄마가 나를 키우신 그 시간만큼. 아니, 아니 100배나 1000배나 많이 이제는 내가 엄마를 돌볼 차례예요. 요양원 얘기는 다시는 꺼내지 마세요. 엄마는 끝까지 내 곁에 계셔야 해요. 그게 짐이라고요? 천만에요. 엄마는 내 삶의 축복이에요. 엄마가 있어서 내가 있고, 엄마가 있어서 내가 버틸 수 있어요. 아직도 힘든 일이 있으면 엄마한테 전화해야지 하는 거려. 엄마 말씀대로 환갑이 되니까 많은 게 달라지더라고요. 더 이상 젊지 않다는 서글픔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자유로워진 것 같아요. 이제 애들도 다 컸고 남편도 은퇴 준비하고 있고 나도 조만간 회사에서 물러날 예정이에요. 그런데 엄마, 이상하게 설레요. 인생의 이막이 시작되는 것 같아서요. 요가도 시작했고 친구들과 등산 모임도 만들었어요. 엄마가 늘 너 자신을 위해 살아라 하신 그 말씀.
이제야 실천하고 있어요. 손자들도 많이 컸잖아요. 큰애는 대학생이 되었고, 작은 애는 고등학생이에요. 가끔 애들이 엄마 사랑해요 할 때면 내가 엄마한테 그 말을 얼마나 자주 했나 반성하게 돼요. 한 적은 있었나? 엄마, 우리 아직 할 일이 많아요. 봄에는 같이 꽃구경 가요. 엄마가 좋아하시는 벚꽃길 걸으면서 사진도 찍고 도시락도 먹고, 여름에는 바다 보러 가요. 발만 담가도 좋으니까. 엄마는 바다를 보면 마음이 시원해진다고 하셨잖아요. 가을에는 단풍 구경 가요. 가까운 산으로 케이블카도 타고, 겨울에는 따뜻한 온천 가요. 엄마 관절 때문에 고생하시는데 온천물이 좋대요. 그리고 매일매일 전화할게요. 엄마, 오늘 뭐 해? 밥은 먹었어? 약은 먹었어? 엄마가 나한테 평생 하신 그 질문들, 이제는 내가 할 차례예요. 엄마, 나는 엄마의 딸로 태어난 게 내 인생 최고의 행운이에요. 가난했다고요? 그래도 우리는 행복했어요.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을 엄마가 다 주셨으니까. 사랑, 정직, 성실, 배려. 이 모든 걸 엄마한테 배웠어요. 고생 많이 하셨다고요? 엄마가 고생하신 덕분에 우리가 이만큼 살고 있어요. 엄마의 희생이 헛되지 않았어요. 우리 모두 건강하고 각자 자리에서 열심히 살고 있잖아요. 미안하다고요? 엄마가 뭐가 미안해요. 오히려 내가 미안하죠. 더 잘해드리지 못해서, 더 자주 찾아뵙지 못해서, 더 많이 표현하지 못해서. 엄마는 내 영웅이에요. 슈퍼우먼도 원더우먼도 아닌 엄마가 내 진짜 영웅이에요. 평범한 여자로 태어나서 비범한 사랑을 보여준 사람. 엄마는 내 스승이에요. 그 어떤 선생님보다 많은 것을 가르쳐 주신 분. 책에는 없는 인생의 지혜를 몸소 보여주신 분. 엄마는 내 친구예요. 이제는 엄마와 딸이기보다 친구 같아요. 수다 떨고 같이 웃고, 때로는 같이 울고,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내 친구. 엄마는 내 위로예요. 힘들 때마다 생각나는 사람. 엄마. 이 두 글자만으로도 위로가 되는 존재. 엄마, 약속할게요. 건강 잘 챙길게요. 엄마 말씀대로 운동도 하고, 정기검진도 받고, 스트레스도 줄이려고 노력할게요. 더 자주 연락드릴게요. 바쁘다는 핑계로 전화 못 드린 날들이 너무 많았어요. 이제는 매일 안부 여쭐게요. 더 많이 표현할게요. 사랑해요. 엄마, 이 말을 더 자주 할게요. 부끄러워하지 않고 당당하게 행복하게 살게요. 엄마가 가장 바라는 게 내 행복이라는 거 알아요. 남은 인생 정말 나를 위해 행복하게 살게요. 끝까지 함께 할게요. 엄마 곁에 끝까지 있을게요. 엄마 손 꼭 잡고 마지막까지 함께 할게요. 엄마, 팔순 축하해요. 그리고 내 엄마가 되어주셔서 감사해요. 엄마가 쓰신 편지의 마지막 추신처럼 이것은 이별의 편지가 아니에요. 오히려 새로운 시작을 위한 편지예요. 엄마와 나, 우리에게는 아직도 함께할 시간이 많이 남아있어요. 그 시간을 더욱 소중하게, 더욱 행복하게 만들어가요. 내일 아침에 전화드릴게요. 엄마, 잘 잤어? 라고. 그리고 이번 주말에는 꼭 찾아뵐게요. 엄마가 좋아하시는 약과 들고요. 엄마, 사랑해요. 정말, 정말 사랑해요. 이 세상 그 누구보다, 그 무엇보다 엄마를 사랑해요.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아니, 건강하실 거예요. 우리 엄마니까요. 눈발이 날리는 어느 초겨울. 엄마의 영원한 딸. 영원한 아기 울림. 엄마, 이 편지 쓰면서 휴지를 한 통 다 썼어요. 60이 되어서도 이렇게 울보인 딸. 어떡해요? 그래도 엄마는 이런 딸이 예쁘다고 하실 거 알아요. 그리고 엄마, 한 가지 더. 다음 생에는, 그때는 내가 먼저 태어나서 엄마를 기다릴게요. 그리고 이번 생에 엄마가 나한테 해주신 모든 것 내가 다 돌려드릴게요. 사랑해요, 엄마. 오늘도, 내일도, 영원히.